양정석 목사의 오 분 칼럼.
씨앗이 생명력이 있어 땅에 심겨지면 새싹이 나오게 됩니다. 수정란을 암탉이 품게 되면 병아리가 나옵니다. 씨앗과 알이 생명력이 있기에 형체 없는 것에서 모양이 갖춰진 형체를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보통 심겨진 씨앗과 병아리가 되는 알은 두 가지 면에서 공통점이 있습니다. 첫째, 둥근 모양을 갖고 있습니다. 씨앗이나 알이 네모나거나 세모진 것을 본 적이 없습니다. 둘째, 껍질에 쌓여 있습니다. 아주 작은 겨자 씨앗도 그렇고 아주 작은 참새의 알도 껍질로 쌓여 있습니다. 둥글면서 껍질로 쌓여 있는 씨앗과 알 속에 생명이 있다는 것을 어찌 믿을 수 있겠는가 의심하지만 껍질을 깨고 나와서는 식물이 되어 열매를 맺고 병아리가 되어 닭이 되는 것은 신비 그 이상의 것입니다. 그렇다면 사람을 땅에 심으면 어떻게 될까요? 사람이 땅에 심겨졌다는 것은 시신이 되어 죽었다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사람이 죽으면 썩어 흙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믿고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우리들 향해 사람이 죽어 땅에 묻히면 부활할 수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부활이라는 단어는 기독교만이 갖고 있는 유일하면서도 독특한 그리고 모방할 수 없는 귀한 진리이며 기독교 유산이 되겠습니다. 어떻게 죽은 사람이 다시 살아날 수 있을까요? 사람이 죽기 전에 예수님을 영접하고 신앙생활하는 성도는 영혼 안에 성령님이 계십니다. 그 성령님은 믿는 사람들에게 있어 부활을 가능케 하는 씨앗과도 같습니다. 껍질 속에 숨겨진 씨앗과 알 속에 숨겨진 수정란이 보이지 않는 것처럼 인간의 몸 안에 성령님 계신다는 것을 볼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하나님의 영이 육신 안에 거한 성도는 무덤에서 부활합니다. 땅에 심겨진 씨앗이 땅을 뚫고 새싹을 만들어내듯이 영혼 안에 성령님을 모시고 살다가 죽어 땅에 매장된 시신은 땅속 무덤에서 부활하여 하늘나라로 올라갑니다. 이것을 우리는 부활이라고 합니다. 육신은 죽어 썩어지지만 썩어질 육신 안에 성령님이 영혼 속에 살아있는 성도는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납니다. 바울은 부활을 이해하기 쉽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죽은 자의 부활도 그와 같으니 썩을 것으로 심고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십이 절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부활 이전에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약속한 성령을 기대하며 기도하던 중 오순절날 성령님이 찾아오셨습니다. 부활이 우리들의 기도 제목은 성령님 나를 만나달라는 기도를 해야 할 것이며 이미 체험한 분들은 이를 유지하기 위해 항상 깨어 기도해야겠습니다.
지금까지 양정석 목사의 오 분 칼럼이었습니다.